그다음에 94년도에 김일성이 죽었을 때 이제 제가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대부분 다 곧 북한이 이제 없어질 거고 북한 이제 김일성 죽었으니까 한 길어야 한 100일 정도의 혼란이 있다가 95년 1월 1일자 정도부터는 북한이 없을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이제 22년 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저나 아니면은 이제 저도 이제 70년생인데 70년생이 아니 지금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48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어떤 거를 이렇게 쭉 받았던 사람들의 공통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한 문제가 이게 해결이 될 것 같지가 않고 굉장히 오래 갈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래 갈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은 한 3, 4년 정도 간다는 문제가 아니라 한 3, 40년 정도를 앞으로 더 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냥 마음속 깊은 속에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제 양치기 소년 같이 굉장히 곧 없어질 거다라고 했던 상대하고에 있어서의 대립 구도가 굉장히 오래 가면서 일종의 이제 학습인 거죠. 그게 무의식적으로 쭉 학습을 하면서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갔을 때 또는 이거를 장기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는 측면에서 저희 세대 정도에서는 그거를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지금 어떻게 없앤다 안 없앤다라고 하는 거가 아니라 그냥 안 없어지고 지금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가갖고 한 3, 40년 정도 동안 지금까지 우리가 겪어왔던 거하고 3, 40년 정도하고 비슷할 정도로 그냥 계속해갖고 이걸 관리해 나가는 방향이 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약간 말씀드리는 부분은 앞에서 이렇게 발표나 토론하셨던 분들하고는 약간 톤이나 아니면 방향성 같은 게 굉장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제가 저 세대를 전체를 다 대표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70년생이기 때문에 386도 아닙니다. 386보다 밑에입니다. 386에 6이 60년대 태어난 거지만 저는 70년생이라는 겁니다. 세월이 지나서 386이 이제 다 50대가 됐기 때문에 저희같이 40대 후반 정도에서 중반 정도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그 사람들하고도 또 다르다고 생각하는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지금 보면 이제 한미 정상회담하고 우리 안보에 미친 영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은 홍가린 교수님께서 굉장히 정확하게 많은 부분을 짚어주시긴 하셨습니다만 이제 한 가지 빠진 부분은 바로 이제 미국발 불확실성의 문제입니다. 이른바 트럼프 불확실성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봤었던 거하고 관련돼서 나타나는 그 어마어마한 그 혼란들, 지금까지 취임한 다음에 지금까지 기자회견 한 번밖에 안 했지만 트위터는 거의 한 1000번을 하는 사람이 가지게 되는 어떤 정책적인 혼란 등등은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했었던 것하고는 굉장히 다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김우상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전략이라는 측면에서 예측 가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미국은 그 부분에서는 정반대로 가고 있죠.
자기 입장에서는 좀 불확실성을 의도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거를 강조하면서 미국의 협상이다라고 하는 역이 더 높아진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거꾸로 보면 미국의 지도력은 그만큼 점점 더 감소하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감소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점차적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자아내고 있죠. 특히 동아시아 부분에 있어서, 한반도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까 몇 분은 이제 secondary boycott에 대해서 굉장히 하고 중국을 통한 이제 북한 압박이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일종의 보면은 이 정책 목표의 달성을 위한 아웃소싱이 된 겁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이거를 아웃소싱을 하고, 그러니까 미국이 전통적으로 했었던 동아시아에 있어서 역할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아웃소싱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하청업체가 말을 안 듣게 되는 거죠. 원청업체의 말을. 원청업체가 하청업체를 통치를 하지 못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청업체하고 원청업체 간에 있어서 지금은 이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갑과 을의 관계가 지금 뒤집어진 또는 뒤집어지는 것 비슷하게 지금 간 겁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보면 앞으로 3, 40년 정도 동안 계속 갈 것 같다는 느낌을 드는 사람들, 그리고 그런 세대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이게 별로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미국이 직접적으로 뭔가를 나왔을 때 미국의 지도력이 보이는 거지, 미국이 중국을 통해서 압박을 한다는 것은 미국이 이제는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건 별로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동아시아에서 미국의 입지를 계속해서 좁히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안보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잠재적으로 36페이지 맨 위에서부터 제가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정책 주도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책의 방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장의 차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김우상 선생님도 잠깐 얘기를 하셨고 이서영 장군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 방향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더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 그 주도권을 잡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주도권의 싸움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정책 방향의 싸움입니다. 아까 김우상 선생님이 아주 명시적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자, 그 전에 그냥 제가 썼던 표현으로는요. 유세기관에 등장했을 때 햄버거 먹으면서도 김정은과 대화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찬성을 할 수 있겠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국은 조화와 병행의 원칙을 견지를 할 수도 있을까요? 미국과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정책 방향이 중요하지 누가 주도권을 갖느냐는 것은 의외로 중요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한미 간의 조화와 병행이다라고 하는 것이 좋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한테 입장이 도움이 돼야 되지, 김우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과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자기네의 중요한 부분을 희생하면서까지도 우리에 대해서 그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움직일 거라고는 생각할 수가 없겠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사실 게임 체인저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지금 쓰는 것은 적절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입장에서 봐서 게임 체인지는 아까 이서영 장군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스커드 그리고 홍관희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스커드 부분에 대해서 탄도미사일이 들어간 거지 ICBM 부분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것이 나중에 가서 뭐 유엔 후방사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하고 해서 디커플링 같은 문제에 대해서 북한이 미국을 위협할 때는 작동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한 것이 미국의 우리에 대한 지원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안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안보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의 그 지원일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는 큰 충격을, 압도적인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동아시아 정세 부분에 있어서 사실 보면 이제 중국 문제가 이것이 이제 군사주권의 문제, 중국이 우리의 이제 군사주권을 계속해서 침해를 하고 있고 그거에서 이제 들어오고 있고 그게 이제 아까 홍규덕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천안함 문제 2010년도에 있어서 어떤 패착일 수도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다음부터 이제 선례가 돼갖고 자꾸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저항해야 되는 거를 분명히 동의합니다. 그거는 뭐 100% 마찬가지인데 반대로 그러면 중국이다라고 하고 러시아하고 있어서의 관계, 그 홍관희 교수님이 강조하셨던 이른바 역닉슨, 리버스 닉슨 전략이다라고 하는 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설득력 있는 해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러시아 중국 연합을 약화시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거고요. 미국이 아무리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거의 동부 유럽에 대해서 러시아의 영향력을 인정해 줘야 될 텐데 그걸 한다는 것은 뭐 현실적으로 절대로 용납을 할 수가 없을 거고, 그다음에 국가의 개별적인 성향이라는 측면에서 봐서도 지금 현재 중국하고 러시아는 현상 타파적인 성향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상 유지적인 미국하고 러시아가 연합해서 또 다른 현상 타파인 중국을 포위한다는 것은 글쎄요, 그 가능성은 굉장히 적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 모두가 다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푸틴을 굉장히 숭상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의미에 대해서는 사실은 우리 한국을 포함한 민주주의 진영에 있어서 가장 심각한 불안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얘기를 하면은 그 어마어마한 반발에 휩쓸릴 거라는 것을 알긴 합니다만 좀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드 배치 문제는 사실은 저는 별로 그렇게 현명한 방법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뭐 우리가 일찍 배치하든 늦게 배치하든지 간에 중국은 사드 배치에 대해서 반대할 거다라고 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한 다음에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특히 정치적인 차원에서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보면은 군사적으로 봐서 우리한테는 플러스가 오겠죠. 그 플러스가 얼마나 많으냐라고 하는 것은 약간 이제 그 다음 문제긴 하지만 그 플러스가 오는데 그 플러스가 오는 부분하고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한미일 그다음에 중, 북, 북중, 러 이 양자 구도로 해갖고 각각 3대 3의 대립 구도가 더 고착화된다면 최종적으로 봐서 승리하는 국가는 북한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과연 이것이 이런 그 행동을 하는 게 우리한테 입장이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것은 한 번 정도 정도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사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한 세대가 더 가는 동안에 어떻게 될 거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사드는 우리에게 필요한 미사일 방어 능력의 첫 번째 단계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있고 그 다음에는 저쪽도 뭔가를 그거를 돌파할 거를 만들려고 그러겠죠. 특히나 한미일 북중러로 양분화가 된다면은 러시아나 그 다음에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기술을 넘기고 그럼 북한은 사드나 그 외의 미사일 방어망을 돌파할 수 있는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욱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뭘 만들었으니까 배치를 하면 저쪽도 뭘 할 거고 그 다음에 또 할 거고 또 할 거고 하면서 아마 앞으로 한 30년 정도 동안 계속해서 이 게임이 반복이 된다면 우리의 조치에 대해서 대항 조치를 취하고 저쪽의 대응 조치에 대해서 우리가 또 대응 조치를 취하고 물론 우리의 대응 조치는 방어적인 것이고 저쪽의 대응 조치는 우리의 방어 조치를 무력화시키기 위한 조치가 되겠죠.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간다면 그리고 이것이 역동성 때문에 앞으로 30년을 계속 간다 그러면 처음에 기초가 정치적으로 좀 지지를 잘 받고 좀 탄탄해야 됩니다. 앞으로 30년 동안 미사일 방어망을 계속 쌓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지금 당장 왔을 때 한 6개월 정도, 한 1년 정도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앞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미사일 방어망을 했을 때 처음 사드 배치하고 관련돼서 거기서 나타났던 정치적인 갈등을 연상하게 되는 것은 별로 현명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미사일 방어망이 필요하냐? 그렇습니다. 사드가 필요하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차라리 조금씩은 단기적으로는 손해를 보고 시간이 좀 걸린다 하더라도 좀 차근차근 가는 것은 포괄적이고 그리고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안보에 기반한 통일 정책은 좋죠. 그런데 북한 핵 문제나 아니면 북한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은 통일입니다. 그러니까 통일을 통한 북한 핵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보면은 가장 이상적이고 어떤 면에서 보면 가장 과격하고 그리고 가장 완벽한 비핵화 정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는 동아시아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국가가 돼버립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있는 현재 상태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면에서 보면은 한국의 입장이 미국이나 일본의 입장하고는 미묘하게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냥 분단이 돼 있고 지금 있는 상태에서 싸우지 않고 계속해서 가는 게 좋은 미국이나 일본, 그런 원칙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대만도 그대로 살아남게 만들게 한다는 미국과 일본의 입장하고, 그렇지 않고 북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고 통일이라고 하는 것까지 해서 그렇게 해야만 한반도 전체에 있어서의 확실한 안보가 보장이 된다고 생각하는 한국 입장에서 보면 어디선가는 분명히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충돌하는 부분이 뭔지를 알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좀 장기적으로 대비할 필요는 있습니다. 한 2, 3년 정도 바짝 하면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끔찍한 얘기긴 한데 한 세대가 더 갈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3, 40년 내 동안 계속 갈 수도 있다면은 정말 끔찍하게 2050년에 가서도 이 자리에서 그 다른 세대가 거의 비슷한 문제를 계속해서 논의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좀 더 시각을 달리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각을 달리했을 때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